메이플엠에 과금을 하는 분이시라면 모두 한 번쯤은 자석펫 구매를 고려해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과연 하나의 치킨 다섯 마리인 이 녀석들은 과연 구매할 가치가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자석펫의 효율과 과연 구매할 가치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석펫을 쓸 때의 조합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삼 자석펫이고 다른 하나는 일자석이 일반 펫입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광부캐가 아닌 이상 일자석은 잘 쓰지 않습니다. 조합에 관한 이야기는 잠시 뒤로 하고 먼저 실험 내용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두 가지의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첫 번째 실험 조건은 이렇습니다. 광부캐에 삼자석을 장착하는 경우는 없을 것이고 또한 본캐를 페어리에서 사냥할 사람도 없을 것이기에 이백을 찍고 한참을 머무르게 될 동굴 아래쪽 맵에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메소 획득량은 최대한 빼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사 인 팟으로 십 분간 사냥한 결과는 이렇습니다. 벌써부터 엄청난 효율 차이가 느껴지시죠? 각 펫별 포션 획득량도 따져보았는데요. 그 수치가 매우 미미하고 가방이 가득 차면 획득이 불가능하기에 다음 실험에선 제외했습니다. 이번 실험은 메소 획득량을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세팅하고 파티도 육 인 팟 기준으로 변경했습니다. 삼십 분간 사냥한 결과는 이렇습니다. 삼십 분간 사냥한 결과로 효율을 따지기엔 너무 짧지 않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평소에 찍어둔 캡처들과 비교한 결과 결과값이 매우 비슷했기에 유의미한 결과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머리 아픈 계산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일자석 펫은 삼노말 펫에 비해 메소를 약 삼십팔 퍼센트 더 먹습니다. 삼자석 펫은 삼노말 펫에 비해 메소를 약 칠십오 퍼센트 더 먹습니다. 구매 비용을 회수하는 데는 얼마나 걸릴까요? 자석펫과 노말펫의 수입 차이는 이렇습니다. 매달 원더블랙 생명이물 구매로 십이억을 사용하니 사실상 하루 아홉 시간 이상 사냥을 돌리지 않으면 무조건 적자를 보는 구조네요. 물론 억지로 이속, 매획 등을 올릴 수도 있지만 이 실험은 어디까지나 본캐를 육성할 때의 상황을 가정한 것입니다. 자석펫 하나에 칠십오억에 구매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하루 열두 시간씩 사냥을 하면 한 달간 순이익은 삼억입니다. 이백이십오억을 회수하려면 무려 칠십오 개월, 육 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일자석 광부의 경우는 어떨까요? 일단 원더블랙 생명의 물로 한 달에 사억밖에 쓰지 않으니 대충 봐도 효율이 엄청 좋습니다. 거기다 이 자료는 페어리 같은 광부맵이 아닌 걸 감안해보면 일자석 광부는 엄청난 효율을 보여준다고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석펫이 구매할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메이플M 되세요.